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사진처럼 꽤나 좀 오래된 어, 구축 빌라예요. 투룸인데 뭐 상세한 건 이제 좀 이따 볼 거고, 이제 이제 특징적인 거는 여기가 이제 위치가 좋아요. 평촌, 의왕 이런 쪽이라 땅값 비싸죠. 집값도 비싸고. 그래서 어, 가격이 이제 삼억 삼천인데 어, 반가격 일억 칠천까지 떨어진 그런 빌라입니다. 그래서 뭐 오래됐고 뭐 단점도 있긴 한데, 근데 이제 장점이 좀 더 많은 그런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일공이오칠, 감정가는 삼억 삼천, 그리고 최저가 일억 칠천이고요. 반가격, 그러니까 이제 반, 반토막이 됐죠. 보증금은 천칠백, 다세대 빌라고요. 그리고 보존 등기일이 팔십구 년, 그러니까 이렇게 현대라고 써있죠. 그래서 현대주택, 현대빌라 뭐 이렇게 어, 불려지고 있는 것 같고, 외관을 보면 이렇게 빨간 벽돌이죠. 이거 이제 전형적인 팔십에서 구십 년대 집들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팔십구 년이니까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이고 거의 이제 지은 지, 어, 삼십오 년 차. 그러니까 이제 외관을 보면 이제 수리가 좀 많이 들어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끔 여기 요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특징상 여기가 이제 지하, 지하, 그 다음에 일 층, 이 층. 그러니까 이제 본건 같은 경우는 이 층, 이 층 이백이 호거든요. 그래서 이 옥상 부분에 대한 어떤 수리비, 그 다음에 수리 부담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을 특정을 하려면 반드시 현장 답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수리가 좀 안 돼 있겠다라는 좀 판단이 들죠. 왜냐면 지금 이게 보이시나요? 샤시가? 그러니까 옛날 그대로 샤시예요. 이 샤시가 밤 샤시. 그러니까 이제 어, 인테리어, 그러니까 이제 설비 사장님들이 흔하게 말하는 밤색 샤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부분은 전부 다 이제 수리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일 층도. 근데 보면은 여기는 흰색 하이 샤시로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샤시를 건드렸다라는 거는 내부가 수리가 어느 정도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본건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내부 상태도 옛날 그대로의 어떤 상태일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집들이 아마 이렇게 있어서 여기가 이 호, 여기가 일 호일 거예요, 아마. 아, 그게 아니라 이제, 아, 아니군요. 여기 이제 반쪽이거든요. 반쪽. 그래서 이 반은 여기가 이 호, 이쪽이 일 호일 거예요. 근데 이제 보면은, 어, 집 전체가 여기도 수리가 좀 안 되어 있고, 그쵸? 이렇게 수리가 안 되어 있죠. 그래서 요 집 지하랑 요 집만 수리 되어 있는 거 보면은, 어, 다수의 어떤 입주민들, 여기 사는 다수의 주민들이 어떤 이제 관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쓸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당연히 옥상에 대한 방수층이 깨져서 누수나 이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의 삼십 년 차가 넘어가는, 어, 그런 빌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옥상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리 옥상은 근데 이제 어, 이 집, 그러니까 이제 본건 낙찰받고 이백이 호, 그러니까 낙찰자가 부담하는 게 아니라요. 옥상은 이제 공용이기 때문에 지금 총 여섯 세대거든요. 그래서 n분의 일, 그러니까 여섯 세대가 공용으로 공동으로 부담해서 옥상을 좀 수리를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땅이 이제 땅이 중요합니다. 오래된 빌라는 여기 주변에 이게 아파트 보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뽀개고 재건축이나 재개발, 어, 정부에서 지정하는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어떤 이제 빌라 업자들이나 아니면 이런, 이런 주택들을 좀 많이 사서 여기에 또 중소형 건설사들이 붙어서 뭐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한다고 하면 이제 땅 지분이 중요해요. 근데 이제 땅 지분이 좀 넓죠. 열한 평이에요. 보통 빌라가 많으면 열 평, 어, 여덟 평에서 열 평 정도의 어떤 지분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열한 평이니까 꽤나 지분이 넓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분이 넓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빌라가 지금 일 층, 이제 지하 일 층 이렇게 총 세 개 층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세 개 층인데 땅, 땅은 이제 요렇게 되어 있고 세 개 층에 여섯 개. 그러니까 요 땅을 세 개 층에서 총 여섯 세대에서 나눠 먹으니까 이 지분이 열한 평으로 좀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지분이 크다는 게 이제 장점으로 보여지고, 전용 평수, 건물에 대한 평수는 열다섯 평. 그래서 방은 이제 이따 평면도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은 두 개인데 사실상 뭐 거실방이라고 하나 존재해서 아마 미닫이, 그러니까 어떤 이렇게 미닫이로 열고 닫는 그런 거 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주방 겸 어떤, 어, 거실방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정확한 거는 마찬가지로 내부 현장을 확인해야겠죠. 그래서 정확한 주소는 이제 의왕시 내손동. 내손동은 이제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평촌이랑 가까워요. 그렇죠? 이 시는 의왕으로 가는데 평촌역이랑 가깝기 때문에 이쪽이 이제 아파트 가격이랑 땅값이 비싸죠. 그래서 이런 게 좀 메리트로 보여집니다. 이 층 이백이 호고 매각일자는 사월 이십삼일이에요. 아직 지금 촬영이 삼월 이십삼일이니까 딱 한 달 정도 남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일억 칠천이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면 또 일억 초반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 생각으로는 절반 가격까지 떨어졌고, 그리고 평촌에 위치 좋고 학군 좋고, 어, 이런 주거 아파트 인프라가 좋은데 일억대인데 방이 두 개다. 그러면 상당히 싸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경쟁자가 좀 밀려서 요번에는 좀 낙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본건이 여기입니다. 요거, 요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 여기거든요. 그래서 이거 기준으로 여기가 이제 십 미터 정도 되는 도로고, 여기가 약간 내리막길이에요. 그렇죠? 내리막길에서 이렇게 가는 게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육 미터 정도 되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도로에 이제 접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단점이 있죠. 여기 주차가 안 돼요. 그렇죠? 근데 이제 요 집만 그런 게 아니라 요 집, 요 집, 그 다음에 요 집, 이 이런 어떤 일련의 이쪽에 이런 어떤 주택가들 같은 경우는 다 전부 다 주차가 안 돼요. 그래서 이 집만이 갖고 있는 단점은 아니죠. 그래서 이 동네 특성상 그래요. 그래서 어, 주차장이 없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그렇게 큰 단점으로 작용이 되지 않는다. 왜냐면은 단점이라고 하면은 얘만 갖고 있어야지 단점이죠. 다른 데는 뭐 주차장 다 있어야 되는데 얘만 없다. 그게 이제 단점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보편적으로 동네 분위기가 그러니까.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입구예요. 그렇죠? 여기 내리막길 입구. 그래서 본건이 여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측면을 보더라도, 그죠? 여기 수리 안 돼 있죠. 샤시 안 바꿔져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대체적으로 이제 있는 그대로 쭉 어떤 사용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여기가 약간 내리막길, 여기가 입구, 계단 좀 올라갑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 좀 더 어, 살펴보면은 여기가 이제 전경, 여기가 입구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공용 출입문이고 일 층, 그 다음에 이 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 현관이고요. 일 층 현관도 뭐 이렇게 우편함 있고, 이게 이제 빨간색이죠, 우편함. 요 우편함도 이제 바꿀 수는 있는데, 그죠? 바꿀 수는 있는데 그냥 옛날 그대로 쓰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경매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 빌라들을 많이 샀어요. 사봤어요. 그래서 뭐 크게는 이제 거의 한 이억 가까이 남겨보고, 작게는 뭐 칠천만 원 정도 남겨봤는데, 보통 이제 이런 지분이 작은 어떤, 어, 것보다는 땅 지분이 큰, 그죠? 땅 지분이 크고 입지가 좋은 구축 빌라들이, 어, 팔기는 좋아요. 그리고 차익도 크고. 그래서 아파트보다는 이렇게 소소하게, 어, 작은 금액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게 이런 것들이에요. 그리고 이백이 호고, 그래서 이거 보면은 지금 보면은 이백이 호 이제 현관인데, 보면은 이게 그 옛날 전자키죠. 그리고 이렇게 초인종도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색깔 자체가 여기가 민트색이에요. 민트색은 사실 옛날 그거죠, 빌라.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다만 이제 벽면을 보면은 그래도, 어, 좀 페인트나 이런 건 안 돼 있어도 좀 그 균열이 가거나 깨지거나 그런 부분이 없다라는 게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특이하죠. 그죠? 여기는 이제 일 호인데 여기가 이 호거든요. 그래서 어, 양쪽 다 문 색깔이 달라요. 그래서 이게 원래 색깔이고 이게 좀 수리를 한, 아닌가요? 그죠? 어, 이거는 이제 현장을 가서 봐야 되는데 여튼 이제 색깔이 다릅니다. 그리고 바닥도 이렇게 타일이 이렇게 일체형, 원래 이제 옛날 빌라 같은 경우 여기 도끼다시라고 해서 그 바닥 있죠? 잘 안 깨지는 바닥 그대로 돼 있는데 타일로 이렇게 조그맣게 되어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이제 현장을 가면 좀 재밌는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옛날 집 구경하는 그런 재미도 쏠쏠할 것 같고요. 그래서 입구가 이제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가 이제 십 미터 도로, 그죠? 여기가 이제 육 미터 정도 되는 도로였어요. 그래서 여기가 약간 내리막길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 오른쪽이 본건이 있었고, 보면은 이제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현관이에요. 이제 신발장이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정면으로 보이는 게 방 하나, 방 두 개, 그다음에 욕실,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가 이제 주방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가 거실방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런 쪽으로 이제 어떤 미닫이로 방을 둬서 이렇게 거실방을 쓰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이제 베란다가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좀 더 자세히 평면도를 보면은 방 하나, 방 두 개, 그 다음에 욕실, 그죠? 그리고 이제 주방, 그 다음에 거실방, 거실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내부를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거랑 요거랑 같이 터져 있는 건지 여튼 그렇게 되어 있다. 그리고 임차인 현황인데요. 임차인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말소 기준일이 팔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이에요. 시월 이십사일. 그리고 이제 전입일자가 공모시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제 보면은 전부 다, 어, 후순이에요. 그죠? 팔십구 년보다도, 어, 상당히 뒤에, 어, 전입을 했기 때문에 이천구 년, 천구백구십팔 년 이렇게 있기 때문에 낙찰받고 후순이기 때문에 낙찰받고 뭐 물어줄 돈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위치입니다. 위치가 이제 본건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고 백운초등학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여기만 이제 빌라촌, 옛날 구축의 어떤 빌라가 있고 이런 쪽은 전부 다 아파트 대단지예요. 이게 보시면 래미안 보이죠? 어, 브랜드 아파트. 그래서 이렇게 있고, 좀 더 축소를 해보면 좀 더 명확해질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지금 보면은 래미안이 아, 이편한 세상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 그 자이, 그 다음에 여기도 자이, 그 다음에 래미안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건영 같은 경우 우성 아파트, 이런 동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중견 건설사 어떤 아파트죠. 그래서 지금 보, 보면은 주변에 좌우로 여기만 그 주택가고 나머지는 전부 다 어떤 이제 아파트 대단지예요. 그리고 보면은 초등학교가 되게 많아요. 내손초등학교, 내동초등학교, 나눔초등학교, 민백초등학교, 이렇게 고등학교. 그러니까 이제 학교랑 아파트 단지가 많기 때문에 이런 어떤 초중고 학교가 밀집이 돼 있어서 애들, 그러니까 이제 흔히 말하는 우리가 초품아라고 하죠. 초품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초품아 아파트 대단지가 몰려있는 기 때문에 어, 주거 인프라가 어, 이런 아파트 덕에 얘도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장점을, 주거 환경이 좋은 어, 그런 장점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본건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왼쪽으로 평촌역이 있고요. 안양시청, 그 다음 법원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공공기관, 그 다음 평촌역이 가장 크죠. 사 호선이죠. 얘는 사 호선입니다. 사 호선이랑 가깝고 일 킬로미터 근방, 이건 직선거리예요. 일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어, 대중교통을 아까도 보셨다시피 본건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교통편도 뭐 나쁘진 않죠. 어, 자, 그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제 월세입니다. 월세. 아무래도 이제 본건 같은 경우는 뭐 실거주도 좋겠지만 임대를 좀 월세나 전세를 놓는 그런 투자 목적도 있기 때문에 월세가 좀 중요하죠. 그래서 안 보이긴 하는데 본건이 여기 있어요. 근데 이제 바로 앞에 숫자 일이라고 돼 있죠. 이게 이제 월세가 일억에 삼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투룸 열 평 정도예요. 본건이랑 평수가 비슷해요. 투룸이고 십오 년 이내. 이거는 근데 좀 신식인데, 근데 이제 본건 같은 이거 같은 경우는 다가구예요. 그죠? 다가구 같은 경우는 집들이 좀 많이 몰려 있어서 원룸식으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월세가 좀 더 쌉니다. 빌라보다. 빌라가 본건은 이제 빌라잖아요. 그죠? 월세가 어, 빌라가 좀 더 세다. 근데 이게 이제 본, 어, 일억에 삼십에 월세가 나왔습니다. 보증금 일억에 월세 삼십. 이거를 이제 천에 오만 원꼴로 환산을 하면은 일억이 어, 이게 이제 열 개잖아요. 그쵸? 일억 열 개니까 월세가 오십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삼십이죠. 삼십을 더하면은 이거를 보증금 월세 보증금 일억에다가 월세 삼십을 환산하면 월세만 하면 팔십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이제 천에 논다고 하면 천에 팔십까지도 좀 월세를 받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 천에 한 육십에서 칠십 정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좀 추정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월세 매물이 잘 없어요. 그리고 땅 가격을 보면은, 왜냐면 본건 같은 경우는 땅 지분이 열한 평이죠. 그리고 노후주택이고 아파트 위치나 어떤 그 입지적으로 좋기 때문에 향후 중소형 건설사가 붙어서 재건축이나 재개발, 아니면 이제 소-, 안전한 이제 소형, 그러니까 땅만 사서, 그러니까 빌라 한 동만 사서 빌라를 신축 빌라에 사서 이제 분양하는 이런 어, 업자들이 있거든요. 그런 업자들한테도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땅 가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가 이제 단독주택인데 뭐 평당, 그러니까 이십일 년, 벌써 이제 삼 년 전이죠. 정확한 뭐 개월수로 따지면은 삼 년이 좀 안 되긴 하지만 올해가 이십사 년이고 평당 이천사십팔만 원에 거래가 된 게 있어요. 이제 이거보다 더 올랐겠죠. 지금 거의 삼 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또 천팔백만 원, 천팔백만 원대. 그러니까 이제 천팔백에서 이천 정도 평당 땅 가격이 실거래가 찍혔다라는 겁니다. 아까 본 건 실거래예요. 그죠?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여기가 이제 내손 이동이고 여기가 본건이에요. 그죠? 그래서 본건 같은 경우는 어떤 이제 실거래가가 없기 때문에 이걸 참조하기 위해서 여기를 가져온 거거든요. 근데 이제 보면은 아까 평촌역이랑 이런 어떤 공공기관이 가까웠죠. 그래서 내손 이동, 그러니까 이제 어떤 평당 땅 가격을 알아본 데는 좀 더 안쪽이고, 어, 본건은 좀 더 이 안, 아, 바깥쪽이고, 얘가 바깥쪽이고 얘는 좀 안쪽이기 때문에 입지적으로 보나 얘가 더 좋죠. 아파트 대단지 몰려있고 평촌역 가까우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마 여기보다는 얘가 땅값이 더 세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어, 그 땅 실거래가 거의 이제 삼 년 전이잖아요. 그래서 좀 더 올랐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공시지가는 평당 구백오십이에요. 그죠? 구백오십, 평당 한 천만 원 정도 공시지가가, 어, 찍힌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아파트 시세인데요. 이게 본건이 있고, 왜냐면 이제 어떤 이제 학군이나 그 다음에 이런 평촌 쪽에 거주 환경을, 어, 와야 되고 또는 유학을 와야 되는 그런 분들한테는 아파트 가격이 인근에 보통 요 정도 평수, 그러니까 보통은 칠억에서 한 십이억 정도 하더라고요. 보면은 십이억, 뭐 십억대, 칠억대도 있고, 칠억대, 오억대도 있네요. 그래서 그런데, 어, 이런 가격으로는 이제 아파트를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거가 부담되고 주거 비용이 비-, 부담되고 그런 분들한테는 이 어떤 노후주택이, 어, 그리고 이제 투자나 이런 것도 같이 겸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 그런 수요를 잡으면은 임대나 매매 놓을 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어떤 아파트 가격을 대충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본건의 어떤 가장 큰 특징인 것은, 어, 평촌이라는 땅값 비싸죠. 비가 그 집값도 비싸는 그런 아파트 대단지에 있다라는 게 이제 가장 입지적으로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제 땅이 열한 평이고 평당 이천만 원. 그러니까 이제 지금 최저가가 일억 칠천이에요. 근데 평당 이천만 원 하면은 이억 이천이잖아요. 땅값만. 근데 이거는 삼 년 전 시세고, 그 다음에 내손 이동, 그러니까 바깥쪽 본건보다도 좀 더 어, 입지가 안 좋은 게 평당 이천만 원에 된 거죠. 그래서 아마도 이게 좀 더 올랐으면은 이거보다 더 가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감정이, 어, 삼억 사천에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평당 가격도 평당 가격이지만, 잠깐만요. 삼억 사천이 맞나요?
어, 그쵸. 삼억 삼천 정도, 삼억 사천 정도가 감정가가 됐네요. 그래서 이런 걸 본다고 하면 현재 최저가는 일억 칠천은 뭐 메리트 있는 가격이죠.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유찰이 되면 일억 초반대가 되기 때문에 뭐 이천이 될까요? 삼천이 될까? 어, 일억 이에서 한 삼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떨어진다고 하면 더 메리트가 있는데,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일억 칠천대에서 이제 낙찰이 좀 되지 않을까. 낙찰 가격은 이제 모르죠. 경쟁자가 얼마나 물릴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땅 가격이나 임대 수요도 좀 봐야겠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아마 그 낙찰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일억 칠천이란 가격대가 좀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어 그걸 떠나서 수도권, 그리고 입지 좋고 하는데 투룸 빌라 구축이긴 하죠. 근데 이제 재건축이나 그 다음에 땅 지분이 좀 크고 이런 거까지 겸용해서 일억대다라는 게 이제 가장 큰 어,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향후 접근에 대한 거는 이제 임대, 그죠? 월세를 받고 그 다음에 전세를 놓고, 그래서 장기간으로 버티는 거죠. 어, 지금은 이제 고금리죠. 금리가 별로 안 좋아요. 어, 러시아가 그 우크라이나 침공하면서 모든 그 원자재, 그러니까 이제 어떤 원, 원유, 원자재, 천연가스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모든 그 물가들이 다 올랐어요. 그렇죠? 고물가, 미국부터 해갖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그럼 그 물가를 잡으려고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소비가 침체되고 금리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금리가 계속 올라갔고, 지금 기준금리가 삼 점 오죠, 우리나라. 미국은 한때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나요? 아무튼 기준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다 지금 주춤한 상태고, 그래서 이런 여파 때문에 어, 대출금리가 올라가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부동산 매수 심리가 확 죽죠. 그러면 아파트 가격이 툭툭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금리가 이렇게 갔다가 이제 정체 현상이 되고, 그래서 올해 유월에 금리 인하를 하냐 마냐 라고 하는데, 아마도 제 생각에는 어, 유월에 금리 인하를 안 하더라도 이렇게 정체 기간이 길어지면 당연히 어, 금리를 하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금리 인하를 하면은 당연히 유동성이 좋아지죠. 유동성이 좋다라는 거는 어떤 주식시장, 그 다음에 코인 시장, 그다음에 부동산 시장에 돈이 좀 더 많이 유입이 돼서 부동산 경기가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그런 과도기 상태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노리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아마도 올해, 내년, 이게 금리 최고점을 찍기 때문에, 찍었기 때문에 이제 내려갈 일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경기가, 부동산 경기가 좋아지기 때문에 이런 거, 그렇죠? 임대를 좀 놓고 좀 버티는 시기 있죠. 그렇게 버티는 시기가 있-, 길어지면 길어지고, 그 다음에 부동산 경기도 마찬가지로 좋아진다고 하면은 입지가 좋잖아요. 그렇죠? 얘네 평수도 땅 지분도 있고 입지가 좋기 때문에 이런 빌라 한 동을 사서 어, 이걸 뽀개고 신축 빌라로 짓거나 아니면은 해당 빌라를 어, 여러 개를 사서 어, 중소형 아파트를 건설한다는 이런 중소형 어떤 그 건설사들이나 아니면 아예 업자들, 그 빌라 신규 분양하는 업자들이 붙을 가능성이 좋아요. 왜냐면 지금은 분양 경기가 안 좋잖아요. 금리가 이렇게 오르고 고금리인데 누가 대출 받아갖고 아파트 뭐 부동산 투자하겠어요. 그래서 금리가 낮아지면은 이런 매수 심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당연히 분양 건설사, 뭐 중소형 업자, 영세 업자들도 어, 건설 업자들도 이렇게 이런 빌라 쪽에다가 눈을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팔기에는 좀 적기죠. 그렇죠? 임대 놓다가. 그래서 그렇게 투자 목적을 바라보고 음, 접근하는 것도 좋고, 아니면 나는 이제 의왕이나 평촌 쪽에 어, 월세 들어가는 그 월세가 아깝잖아요. 아까 보시는 것처럼 뭐 일억에 삼십 그 정도면 월세를 칠, 팔십 줘야 돼요. 그렇죠? 투룸 들어가려면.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육억에서 뭐 십이억 정도인데 그거는 뭐 택도 없죠. 그런 가격으로. 근데 일억대로 투룸을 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보면 또 괜찮죠. 실거주는. 그렇죠? 그래서 장기간 갖고 있다가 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부동산 경기가 좋아지고 어떤 또 분양업자나 재건축, 재건 재개발 얘기가 나오면 또 팔기도 좋죠. 그래서 그런 실거주나 임대 목적까지 두 마리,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주어진다고 하면은 그거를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좀 어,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고려해서 해당 물건을 접근하면 향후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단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축 빌라예요. 그렇죠? 아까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옥상 부분 당연히 확인해야 되고요. 그 다음 내부도 확인해야 돼요. 근데 아까 제가 추정을 해드렸죠. 샤시가 어떤 밤색 샤시, 우리가 흔히 어, 샤시 사장님한테 들은 어, 수리를 많이 해보면 옛날 샤시 그대로다 라기 때문에 여기 이제 수리비가 좀 들어갈 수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수리를 안 했다는 건 내부도 있는 그대로, 초창기 그대로, 옥상도 초창기 그대로. 왜냐면 이제 수리한 데가 일 층 그 반지하 그쪽 지하 일 층만 샤시가 교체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수리를 안 하고 사는구나, 관리를 좀 안 하고 사는구나 생각이 들 수가 있고, 당연히 이런 부분은 옥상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돼서 어, 방수에 대한 어떤 그 부담이, 방수공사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뭐 반드시 확인하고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그런 단점이 있든 그래도 장점이 훨씬 많은 그런, 어, 그 빌라였습니다. 가격대도 괜찮죠. 일억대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